멜라토닌 오 밀리리터를 한 달 반 정도 복용량과 시간 등을 다양하게 먹었습니다. 부작용은 거의 없는데 약간 효과가 있는 듯 했으나 종합적으로 볼 때 효과가 없는 체질인 것 같습니다. 약은 많이 남아있는데 건강식품으로 복용해도 될까요? 아니면 버려야 할까요? 오 밀리리터라고 하면 국내 멜라토닌은 아니겠죠. 국내에서 나오는 멜라토닌은 병원에서 처방되는 멜라토닌 서방정은 이 밀리리터입니다. 미국이나 유럽 속방형입니다. 먹으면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 뇌에 가장 높은 농도를 찍고 두세 시간이면 쭉 떨어져서 세 시간 지나면 몸에 없어요. 그러니까 금방 올랐다 금방 빠지는 거죠. 우리가 음식으로 먹는 바나나, 키위, 견과류에 많이 들어있는 트립토판이 몸으로 섭취가 돼서 뇌 정중앙에 뒤쪽에 있는 송과체로 들어가서 세로토닌으로 변해요. 뇌는 좀 각성도가 높아져요. 마음도 기분이 좋아져요. 그런데 세로토닌에서 멜라토닌으로 또 넘어가야 되는데 낮에 강한 빛을 쬐면 세로토닌만 만들고 멜라토닌은 완전히 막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렇게 돼서 낮에는 세로토닌이 많아지고 세로토닌이 많이 많이 몸에 쌓여져 있으니까 밤이 되면 생체 시계가 꺼지는 시간, 그리고 그 시간에 맞춰서 빛이 차단되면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을 왕창 만들어져요. 오십오 세가 되면 절반밖에, 칠십 세가 되면 삼분의 일밖에 안 만들어지니, 문제는 송과체가 노화가 돼서 세로토닌에서 멜라토닌을 만드는 이 기계가 약해진 거예요. 적게 만들어요. 내가 견과류를 열심히 먹게 되면 원료가 부족하진 않게 해주지만 공장이 한 시간에 열 개 만든 게 한 시간에 다섯 개, 세 개밖에 못 만드니까 아무래도 멜라토닌 생성이 적잖아요. 그럴 땐 어떻게 되죠? 우리는 멜라토닌을 먹을 수도 있는 겁니다. 멜라토닌 부작용이 크게 없죠. 두통, 어지러움, 뭐 아침에 졸림, 위장장애, 체온이 낮아진 거, 꿈이 많아지는 거, 이런 것들이 부작용은 있지만 먹어서 해가 없으니까 부족한 걸 먹으니 이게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내가 음식을 먹어서 멜라토닌을 만드는 과정은 아침, 점심, 저녁 아무 때나 견과류 먹어도 돼요. 근데 이제 먹는 거는 다르죠. 술하고 똑같아요. 술을 먹으면 쭉 먹으면 몇십 분 안에 혈, 혈액으로 확 돌아가요. 약도 먹으면 한 이삼십 분이면 혈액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뇌로 올라가는데 얼마 안 걸려요. 멜라토닌을 먹으면 삼십 분 정도 되면 뇌에 올라 도달돼요. 그리고 다시 뇌로 들어가야 되겠죠. 거의 육십 분 정도면 가장 높은 농도를 유지해요. 뇌에서요. 그러다가 쭉쭉쭉 떨어집니다. 미국에서 가져온 거는 속방형 세 시간밖에 안 가요. 한 삼십 분 정도면 뇌로 도달돼요. 언제 먹어야 되죠? 삼십 분 전에. 우리나라에서 나온 서방형은 한 시간 전에. 왜냐하면 약이 서방형이 천천히 높게 만들었으니까 서방형 먹으면 한두 시간 전에 복용하라는 게 이런 의미고, 언제 먹어야 돼요? 같은 시간에 먹어야 됩니다. 멜라토닌 수용체라는 게 있어요. 또 멜라토닌 수용체가 원, 투가 있습니다. 원이 생체 시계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멜라토닌을 먹으면 생체 시계가 꺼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 멜라토닌은 시상하부에는 체온 조절 중추에도 수용체 붙어서 체온을 뚝 떨어뜨려요. 생체 시계도 체온이 떨어지면 일을 안 해요. 그러니까 멜라토닌이 붙어서 생체 시계를 꺼버리고 우리 체온을 떨어뜨려서 생체 시계를 잠깐 냉동시켜 놓는 거죠. 멜라토닌 수용체 이가 있어요. 얘 붙으면 내가 자는 시간이 결정돼요. 그러니까 멜라토닌이 언제 올라가느냐 시간에 따라서 내가 잠자는 게 앞으로 당겨지고 뒤로 당겨져요. 너무 빨리 먹으면 나는 잠자는 시간이 앞으로 당겨옵니다. 멜라토닌도 역시 생체 리듬을 이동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오 밀리미터를 한 달 반 동안 용량도 반알, 뭐 한 알, 뭐 두 알 이렇게 조정했고요. 먹는 시간도 아홉 시에 먹고 열 시에 먹고 열한 시에 먹었어요. 효과 있을까요? <laughs> 효과 없죠. 왜냐하면 우리 몸에 생체 시계가 있기 때문에 멜라토닌 먹는다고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거든요. 하루에 많이 바뀌어야 삼십 분 한 시간 바뀌니까요. 용량을 뭐 낮게 먹는 건 상관없어요. 멜라토닌 효과는 생체 리듬을 바꾸는 데는 영 점 일 밀리미터 이상이면 된다 그러고, 잠자는 효과는 일 밀리미터 이상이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무작정 용량을 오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높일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작은 용량을 드시고 나한테 부작용인지 확인하시고 부작용 없고 효과가 약하면 조금씩 조금씩 올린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멜라토닌 언제 먹어야 돼요? 내가 잠자는 시간으로 정해진 시간에 속방형 삼십 분, 서방형 한 시간 전에, 그리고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내가 잠자는 시간에 이동시킬 거 아니라면 같은 시간에, 난 열한 시에 잘 거야? 그럼 열 시 반에 속방형 먹어야 되겠죠. 근데 나는 열두 시에 자는데 열한 시로 바꿀 거야. 첫날은 열한 시에 먹는 거죠. 둘째 날이나 셋째 날에는 열 시 반에 먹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걸 매일매일 시간을 바꾸면 효과가 없어요. 체질이 문제가 아니라 복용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멜라토닌 효과를 보려고 한다면 내가 몇 시에 잘지를 먼저 설정하시고 속방형 삼십 분, 서방형 한 시간 전, 그리고 매일매일 같은 시간에 일주일 이상 꾸준하게 복용해야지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멜라토닌은 잘못 복용하면 나의 일주일 리듬이 망가질 수 있는 약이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부작용이 크게 크지 않아서 쉽게 드시지만 너무 일찍 드시게 되면 안 됩니다.